바이오주 내릴 만큼 내렸을까? 그리고 제이의 랠리가 시작될까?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창한 날씨만큼이나 우리 주식시장은 그리 맑지 못한 하루였는데요. 주가는 조정을 받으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조정 시마다 종목에 따라서는 주워 담아가는 것도 좋은 매매 기술의 방법이 하나가 아닐 듯 싶습니다. 주식 매매에서의 기술은 수십, 수백 가지가 있는데요. 이 많은 기술도 모자라서 실전 매매에서의 속고 속이는 기술은 매일매일 진화되고 있죠. 이처럼 수없이 많은 기법 중에서 제가 강조 드리는 것은 바로 때인데요. 주식을 몇십 년 투자해온 투자자라면 느끼셨겠지만은 주식은 사이클대로 움직이는 순환매 시장이죠. 주식을 매매하면서 접하는 차트나 지표, 모든 영어는 외국어죠. 어차피 우리는 몇십 년 뒤떨어진 기법을 사용하고 있으면서 외국에서 도입된 차트나 지표를 보면서 승산이 있을까요? 남의 것을 베껴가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남의 것을 가지고 내 것으로 만드는 타산지석, 자기 개발인데요. 그 중에서 중요시하는 점으로는 진입할 때와 팔아야 될 때인데요. 이처럼 때를 찾는 기법 한 개쯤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보고 사용하는 차트와 지표는 천만 주식인과 똑같이 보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같은 차트를 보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자기만 볼 수 있는 차트가 있어야 진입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올려드릴 신풍제약과 에이프로젠 그룹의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사 역시도 오 개월의 긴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동종목 역시도 남들의 눈에 띄기 전에 바닥권에서의 흐름을 놓쳐서는 안되는 종목 중 하나라 할 수가 있습니다. 동사에 대한 깊은 내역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들여다보기로 하고 긴 기간 횡보하고 있는 차트를 한번 건너가 볼까요? 네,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주봉 모습인데요. 저희 채널에서 시청자라면은 분석 시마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리라 보는데요. 바로 그 때를 알고 매매를 하시라죠.
그럼 차트를 보면서 그 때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먼저 때에는 진입을 할 때와 팔 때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하는데요. 동종목은 현재 주가가 바닥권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팔 때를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진입을 해야 될 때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이십 주선과 백십 주선을 띄워놓았는데요. 주봉상 이십 주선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여러 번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죠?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주봉에서 백십 주선과 이십 주선의 중요성을 꼭 기억하시고요. 이 시간에는 이처럼 급강하하고 있는 백십 주선인데요. 떨어지는 백십 주선 초입에서 물려있는 투자자 역시 있으리라 봅니다. 하지만 이젠 긴 기간을 지나서 진입을 해야 될 시점이 되었는데요. 백십 주선이 급락하고 있는 지점에서는 기업의 웬만한 호재성 공시가 나오지 않는 한은 절대 넘어설 수가 없는 불가항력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물려있다고 해서 파동을 무시한 채 물타기 진입 시에는 큰 손실을 가져올 수, 가져올 수도 있다 강조해드렸죠. 주가가 지난해 천삼백 원 저점을 찍은 후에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고 추세 지선에 의지한 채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저점을 깨지 않는 다중바닥을 보일 적에는 이십 주선 안착시를 적극 노리시라 말씀을 드렸죠. 위에 걸쳐져 있는 백십 주선 돌파를 노리기 위해서는 최우선적으로 이십 주선 안착시를 놓칠 시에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차익이 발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주선에서 진입을 했다면 이제 백십 주선을 노리셔야 하는데요. 최대 난관인 백십 주선에 머물러 있는 매물을 소화시켜야만이 백십 주선에 안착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현재 주가의 우상향 패턴으로 보아서는 무난하리라 여겨집니다. 이제 막 추세 저항대를 돌파한 주가가 백십 주선에 안착을 할 시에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주봉으로 보여지는 전고점까지는 무난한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주봉상의 전고점은 사천칠백구십 원을 가리키는데요. 월봉에서는 얼마를 보이고 있을까요? 월봉으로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네, 월봉 모습인데요. 주가가 월봉상에서 가장 중요시한 오월선에 안착을 하면서 parabolic 지표 역시도 양선을 띄우고 있는데요. 주봉에서 백십 주선 안착이 중요시하다면은 월봉에서는 이십오월선 안착시를 강한 파워가 나올 수 있는 시점으로 보여지, 보는데요. 주가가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 시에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우상향으로 흐름을 이어간다 했죠. 이 흐름을 이어갈 적에는 앞전 장대 음봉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종목인 신풍제약으로 한번 건너가 볼까요? 네, 신풍제약 일봉 모습인데요. 신풍제약은 바닥권에서 진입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가 아닌 단기 승부를 해야 되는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동종목은 주가의 흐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움직일 때마다 낙폭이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죠. 오늘 장중 역시도 상당한 반응을, 반등을 보인 후에 하락폭을 아주 깊게 보이는 모습을 나왔, 나왔는데요. 따라서 이와 같이 바닥권에서 진입 시에는 위에 머물러 있는 매물대에서 반드시 손을 털고 나와야 된다는 점입니다. 왜 그럴까요? 동종목 역시도 외국인과 기관이 꼭지에서 머물러 있는데요. 메이저들이 핸들링하는 모습을 보면은 이처럼 반등시마다 치고 빠지는 매매를 하면서 평단을 낮추어가고 있는 모습을 포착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주가가 급등과 급락 시의 때만 잘 알고 있어도 단기에 이와 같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처럼 최고점에 머물러 있는 메이저들의 반등을 주면서 평단을 낮추어가는 과정에서는 주가의 반등을 바라보기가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처럼 실전 매매에서는 때에 맞춰서 단기와 중장기로 승부를 하게 되는데요. 그 때를 놓쳤을 시에는 이와 같은 깊은 하락을 감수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럼 동종목 역시도 다가오는 공매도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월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월봉 모습인데요. 깊은 하락 조정 후 반등 시 나올, 반등이 나올 시에는 추세 저항선과 하락하면서 형성된 긴 음봉의 윗꼬리까지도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메이저들이 평당을 낮추는 핸들링으로 인해서 조금은 반등이 힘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주가가 상승을 보여준다고 해도 반등의 걸림돌이 될 공매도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이번 반등 후에 있을 조정 구간에서 공매도가 들어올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보유 중인 투자자라면 이번 반등장에서 적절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종목은 지난해 버블로 인한 논란으로 해서 주가 역시 많은 하락을 보였는데요. 이처럼 급반등한 종목일수록 이번처럼 주가가 급락을 보일 때는 공매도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유 중인 투자자라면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또 공매도가 치고 들어온다 해서 기회가 없는 것은 아니죠. 치고 들어오는 공매도를 적절히 활용하시면은 큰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그 기회를 보기 위해서는 항상 총알을 비축하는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네, 오늘은 바이오주 내릴 만큼 내렸을까? 제이 랠리 시작이 보여질까에 대해서 함께 했는데요. 바이오주를 이번 바닥권에서 반등을 보일 적에는 올 하반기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지난해 때를 놓쳐 기회를 놓치신 투자자라면 다시 한번 있을 이번 랠리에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은 매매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미처 누르지 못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건강한 몸으로 항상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